Using talking refrigerator이라고 해서요. 이때 by ing가 무슨 뜻이냐면은 이거 하나의 숙어거든. By ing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야. 알겠지? 뭐뭐 함으로써. 그럼 봐봐. 말하는 냉장고를 사용함으로써 미스터 그린 씨는요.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자, 지금 볼게요. 자, Mr. Green wanted to lose weight라고 해서 미스터 그린이 lose weight가 무슨 뜻이야? 뭘까? 살을 빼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살을 빼기를 원했어요. 이 말이야. 오케이? 살을 빼기를 원했대요. 자, so he went on a diet. 그는 뭐야? 다이어트를 했다 이 말이겠지. 자, 또 체크해놔. Go on a diet 무슨 뜻이야? Go on a diet. 다이어트 하다 이런 뜻이지. 그지? 체크해놓고. 근데 그지, 원래 그 다이어트 한다는 게 쉽지가 않죠. But 그러나 when he was hungry 뭐야? 그가 배가 고팠을 때. 이때 when은 무슨 뜻이야? 그렇지, 뭐뭐 할 때. He ate pie, cake and ice cream. 바로 그는 파이, 케이크, 아이스크림을 먹었다 이 말이겠지. 알겠어? 자, 그리고요. He would forget이라고 해서 자, 여기서 주의했죠. 이때 이 would는 무슨 역할을 할까? 무슨 역할을 할까? 무슨 역할을 할까? 뭐라고? 다이어트? 그는 하고 forget이 무슨 뜻이야? 뭐라고? 그 이제 forget은 동사지. 동사 앞에 있네? 동사 앞에서 지금 뭐냐면 동사를 도와주고 있어. 이게 바로 조동사야. 알겠지? 그래서 조동사여서 얘가 얘의 과거형이야. will에 대한 과거형으로서 would예요. 알겠지? 근데 이때 would가 어떤 의미로 쓰였냐면 밑에 다 나와 있어요. 과거에 뭐뭐 하곤 했었다 이 말이야. 알겠지? 과거에 뭐뭐 하곤 했었다 해서 he 그는요 까먹곤 했었대. He was on a diet. 그가 다이어트 하고 있다는 거를. 그러니까 배가 고파. 배가 고프면 이성을 잃지. 그러잖아? 배고프면 막 손 떨리지 않냐? 아닌가? 그잖아. 그래서 뭐야? 여기서는 아, 그가 다이어트 하는 거 까먹곤 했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자꾸 먹으니까. So 그래서 he 그는요. 자, 얘 뭐의 과거형? 그렇지. 그러니까 그는 샀다. 뭘 샀냐면 talking refrigerator. 자, 말하는 냉장고를 샀대. 말하는 냉장고를 왜 샀을까? To avoid this problem. 자, 이때 avoid는 피하다야. 그러니까 이러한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오케이? 그럼 이러한 문제가 뭐지? 그지? 살 빼, 아니, 살 빼는데 살을 빼려고 해. 근데 배고플 때 뭐야? 막 먹는 거. 그지? 그 문제 빼려고. 자, when Mr. Green opened it이라고 해서 Mr. Green이 뭐야? 이때 it이 가리키는 것은?
그렇지. 냉장고는 냉장고인데 말하는 냉장고야. 말하는 냉장고를 open 열었을 때 refrigerator 뭐야? 냉장고가 말해요. Don't eat. 먹지 마. <laughs> 약간 단호하게 don't eat. 먹지 마. You will get fatter. 뭐야? 너는 살찔 거야. Now he doesn't forget. Forget이죠. 그는 뭐야? 까먹지 않는다. 그리고 now he doesn't eat so much. 그는 그렇게 많이 먹지 않는다. 그러면은 봐봐. 말하는 냉장고를 삼으로써 자, 1번 보실게요. Will have difficulty in his diet. 자, have difficulty인데 difficulty가 무슨 뜻이야? 그지, 어려움이지. 그러니까 그의 다이어트에 어려움을 겪어요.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그 다음에 2번 will have fresh food every day라고 해서 아, will, 아, eat이죠. Sorry. 자, 매일 신선한 음식을 먹을 거야. 3번 won't be hungry anymore. 더 이상은 배가 고프지 않을 거야. 4번 will avoid going on a diet라고 해서 자, go on a diet가 무슨 뜻? 다이어트 하다지. 그러면은 다이어트 하는 거를 피할 거야. 5번 is going to lose weight. 뭐야? 살을 뺄 거야. 정답 몇 번? 그래, 5번이지. 오케이? 알겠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또 해놓으면 되겠죠. 하고.